내 딸을 죽인 살인범. <laughs> 10년 후에 죽여주세요. 한 노파가 말했다. 나는 당초에 이해할 수가 없었다. 10년 후라니. 어 놀래라.
할머니, 안녕하세요.
어.
어. 그래, 안녕.
할머니, 밥 잘 챙겨 드시고.
어, 그래. 근데 나 이 없어서 못 먹어.
아씨. 이거 없어도 잇몸으로 드셔야 해요? 어 뭐야?
누렁아, 행복해야 돼.
아 와. 야, 어. 아 그렇다고? 귀엽긴.
할머니, 저 갈게요.
어.
혈흔이 몇 개지?
총 6개입니다. 근데 수상한 점이 있습니다.
뭐지?
사람의 피가 아니었습니다.
그럼 가능성은 총 여섯 개군.
왜, 왜?
왜 여섯?
제가 해결하죠.
아, 아니, 자네는, 그대는 고난인가?
범인은 바로 너야!
좋았어. 첫 미션이야. 신입으로서 해낼 수 있어.
자, 들어가 볼까나.
그래. 첫 믿음. 빨리 해킹해.
가자. 여기는 전이랑 달라.
해결.
이건 누가 맡을래?
오른쪽에 사람 있어.
이 정도는 껌이지.
어째서, 어째서 그 사람이 죽은 거죠? 제가 죽어야 한단 말이에요! 너가 죽긴 왜 죽어!
나는 너를 위해 그래야 네가 살아.
그럴 수 없어! 내가 너를 두고 어떻게 가?
내가 아니 네가
절대 잊지 않을 거야. 잘 가. 잘 가는 사람.
긴장하지 말고 어, 하던 대로만 해.
어이, 캡틴. 우리 이길 수 있는 거지?
그걸 말이라고 해?
예이!
가자!
야!
뭐야?
끝.
아, 진짜, 나 진짜 잘할 자신 있는데.